오늘도 또 새벽에 제단을 깨우셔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기 위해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5장입니다. 누가복음 15장은 사실 지겹게 많이 <laughs> 들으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 안에 이제 세 가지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잃은 양, 잃은 드라크마, 그리고 잃은 아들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미 아시겠지만 이 세 가지 이야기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잃어버렸다가 다시 되찾았다라는 메시지가 동일하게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무언가를 잃어버렸다가 되찾은 적 있으십니까? 저는 장신구하는 걸 굉장히 불편해 합니다. 요즘 애들은 이렇게 연애를 하면 커플링도 맞추고 하는데 저는 어렸을 때 제 안에 그래도 기준이 난 꼭 결혼하는 사람이랑만 커플링을 하겠다라는 그 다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잠깐 착용하는 거 외에는 전혀 반지를 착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워낙 불편해하기도 하고요. 그러다 이제 결혼을 하니까 반지를 껴야 되잖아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반지를 끼는데 안 끼다가 껴서 그런지 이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사람들이 오바스럽다고 하는데 저는 이 반지를 끼고 기타를 치면 이게 왼손이 무겁다고 느껴질 정도로 진짜로 저는 그렇게 불편함을 느낄 정도로 이렇게 싫었습니다. 장신구하는 걸. 그래서 한동안 사실 결혼하고 나서도 한동안 반지를 잘 안 꼈어요. 그래서 한참 후에 이제 반지를 찾으려고 하는데 반지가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제 머릿속엔 한 가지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아내가 먼저 발견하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다가 일주일을 넘게 찾았는데 반지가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진짜로. 그러다가 이제 우연히 잘 입지 않던 바지를 입었는데 그 주머니에서 반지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 반지를 발견하고 얼마나 기뻤는지 아내에게 찾아가서 당신 반지 잘 있냐고, 괜히 <laughs> 난 잘 있다고 괜히 이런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렇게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했던 물건도 잃어버리고 찾았을 때에 되게 큰 기쁨을 주기도 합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영혼을 다시 잃어버리고 되찾았을 때의 그 기쁨은 어떤 기쁨일까요? 이루 말할 수 없을 기쁨일 겁니다. 굳이 우리가 비교해보자면 믿지 않는 내 제자가 또는 내 자식이, 내 남편이, 그리고 내 친구가 예수를 믿겠다고, 내가 교회를 다니겠다고 라는 그 기쁨이 얼추 우리에겐 상상해 볼 수 있는 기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가장 바라고 계시는 것이 있다면 이 땅을 비롯하여 온 열방 가운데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 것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친히 이 땅 가운데 직접 내려오시기도 하셨습니다. 여러분, 1절과 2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세 가지의 비유에 대한 말씀하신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1절과 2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아멘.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찾아오게 됩니다. 근데 바리새인과 같은 유대인들이 보기엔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 찾아오는 이 죄인들은 율법도 잘 지키지 않고, 그리고 유대인들이 생각하기엔 신앙이 없다라고 평가하는 자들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생각하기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자들을, 죄인들을 가까이 하는 게 이상하다라고 여겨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은 죄인과 같이 이 악한 사람들과는 어울려서도 안 되고 교제해서도 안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예수라는 사람이 그런 자들과 함께 어울려서 식사를 하고 있으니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이 일을 하기 위해 오신 거예요. 소외되고 버려지고 사람 취급 못 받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품어주기 위해서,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그런 예수님을 닮아서 주변에 소외되고 나는 버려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또 사람들 사이에서 상처받고 홀로 있는 자들을 사랑으로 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이며 그게 바로 교회가 해야 할 일인 겁니다. 우리도 과거에는 여러분 잃어버린 양의 모습이지 않았습니까? 잃어버린 탕자의 모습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자격 없는 나를 찾아주셨고 나를 맞아주셨고 죄인이었던 나를 이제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럼 우리도 이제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서 하나님의 눈으로 영혼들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할 점은 1절과 2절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나도 모르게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이 있지 않은가라는 모습을 점검할 줄 알아야 됩니다. 속담에도 개구리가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라는 말이 있듯이 마치 이미 나는 구원받았다라는 착각과 그리고 스스로를 의인으로 생각하면서 죄인과 같은 자들을 가까이 하지 않는 모습, 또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열심히 드리지만 세상에 속한 자처럼 살아가는 모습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내게 없는지 점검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자신에게 나오는 죄인들을 다 마다하지 않고 다 품으셨습니다. 그 사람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 사람이 어떤 취급을 당하든지 간에 자기에게 나오는 자들을 다 품어주셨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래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정말 더러운 노숙자가 교회에 찾아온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마음 같아서는 다 품을 수 있을 것 같으시죠? 막상 그러한 상황에 처하면 쉽지 않습니다. 반갑게 다른 사람을 대하듯이 그 사람을 대할 수 있냐라는 겁니다. 예배를 드릴 때 더러운 옷을 입고 냄새가 나는 사람이 내 옆에 있다면 여러분 참고 그 사람을 품으며 예배에 집중하며 예배를 드릴 수 있냐라는 겁니다.
저는 서울 광나루에 있는 이 장신대학원에 나왔는데 학교를 다닐 때 광나루 2번 출구에 항상 자주 노숙자분이 항상 쭈그려 계셨습니다. 그러면 학교를 갈 때마다 지갑을 꺼내서 일부의 돈을 그분에게 드리곤 했어요. 근데 제가 지나고 보니까 후회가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였냐면, 왜 내가 그분을 모시고 밥 한 번 대접하지 못했을까? 왜 내가 그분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했을까? 부끄럽지만요, 저도 모르게 더럽다라는 인식이 있었던 거예요. 저도 모르게 굳이 가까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가? 라는 생각이 제 안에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는 우리에게 예수의 마음이 더 충만하게 부어지기를 간구합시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말로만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흘려보낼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믿는 우리는, 그리고 우리 제자광성교회는 이러한 자들을 품는 사람들, 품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과연 우리 교회는 돈 없고 가난하고 소외되고 사람 취급 못 받는 사람들을 품을 교회가 준비가 되어 있는 교회입니까? 요즘 교회들은요, 점점 화려해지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가난한 자들이, 소외된 자들이, 사람 취급 못 받는 자들이 교회에 들어오기엔 어려운 느낌을 주곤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노숙자와 같은 분들이 들어왔을 때는 또 불친절하게 쫓아내는 교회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생각보다. 그러나 그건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는 언제든지 머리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어떠한 자들이 오더라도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듯이 환영하고 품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되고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 그 성도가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잃어버린 양의 비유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돈이 많고 적고 사람이 깨끗하고 더럽고를 떠나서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똑같은 양이라는 겁니다. 돈이 많은 양, 돈이 적은 양, 지위가 높은 양, 지위가 낮은 양이 아니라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냥 내 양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분명히 중요한 것은 한 가지 이야기하시죠. 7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주께서는 회개하지 않은 99명보다 회개하는 한 사람으로 인한 기쁨이 내게 훨씬 더 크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 돈이 많건 적건 지위가 높건 낮건 그걸 상관없이 죄인됨을 인정하고 회개하느냐 회개하지 않느냐, 그게 더 하나님 앞에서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는 우리는, 저를 포함한 우리는 진짜 회개한 한 마리의 양이 많습니까? 아니면 회개한 한 마리의 양이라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회개하지 않는 99마리의 양에 포함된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목자와 같은 주께서 방황하고 길을 잃던 그 양이었던 나를 다시 찾아주시고 나를 맞아주시고 자녀로 품어주셨다면 이제 우리는요, 그 목자 곁에 붙어서 잘 따름과 동시에 나처럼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 내 동료를 목자와 함께 찾아다닐 줄 아는 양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는 자들이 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찬양에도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라는 찬양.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여러분, 우리가 이 찬양을 수없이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기쁨이 되고 싶다면 기쁨이 되는 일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내게 이런 것이 기쁨이 된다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잃어버린 양을 찾게 되는 것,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게 되는 것, 그 자를 찾는 게 내게 기쁨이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바리새인과 같은 교만함을 품지 않고 나는 의인이 되었다라고 그러한 착각에 빠지지 않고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주께 돌아올 수 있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많은 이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할 수 있을까라는 이러한 고민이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 중등부를 섬기고 있는데 올해 제가 기도하고 준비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중등부 아이들과 노숙자 사역을 시작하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천대받고 굶주려서 괴로워하고 버려진 자들에게 찾아가서 필요한 것들을 전해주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주는 것이 제 목표 중에 하나예요. 올해 반드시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한 사람이라도 주께 돌아온다면 주님은 회개하지 않는 99명의 사람보다 회개하는 한 사람으로 인한 기쁨이 더 크다고 하시기에 주님에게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일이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죄인과 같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직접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죄인이었던 우리가 지금은 자녀로 칭함을 받고 있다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 앞에 우리는 이미 갚을 수 없는 엄청난 은혜를 빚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맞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그 은혜를 혼자 고이 간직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흘려보내야 되며 내가 받은 사랑을 누군가에게도 또 다시 흘려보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목자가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서 열심히 뛰어다니듯이 우리도 이제는 구원받았다면, 우리가 잃어버린 양에서 해방되었다면, 자유함을 얻고 목자 곁에 붙어있는 존재들이 되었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우리도 잃은 영혼을 찾아서 하나님이 지금도 당신을 찾고 계신다고, 하나님이 지금도 당신이 돌아오기를 누구보다 기다리고 계신다고 그렇게 말해줄 수 있는 자들이 우리가 되어야 되는 거고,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되는 거고, 성도가 되어야 되는 거고, 지금 이 땅의 교회들이 해야 할 역할인 겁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누가복음 15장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두 가지의 영적인 교훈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는 회개하지 않는 교만함을 버려야 합니다. 잃은 양과 잃은 아들의 비유를 보면요, 결국 회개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1절과 2절에서 봤듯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교만함을 품는 자들이었습니다. 마치 자기는 의인이라는 것 마냥. 18절과 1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일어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아멘. 아들은 비로소 자신이 아버지께 잘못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18절에 가장 처음 보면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라고 표현해요. 어떻게 한다고요? 아버지께 가는 거예요. 왜요? 죄를 용서해달라고. 우리는 우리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날마다 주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잃어버린 아들들이 아버지께 찾아가서 용서를 구했듯이 우리도 주님 앞에 나아가 그 죄를 용서해달라고 간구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잘못했다는 것은요, 생각으로만 하지 않습니다. 진짜 잘못했고 반성한다면 그 대상에게 찾아가서 용서를 구해야 진짜 용서를 받음으로부터 그 죄를 자유함을 얻게 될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는 대단한 무언가를 실수했을 때만 회개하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 앞에 회개하며 주님께 엎드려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잘못한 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며 내가 하나님 없이도 충분히 내가 이 일을 잘하고 있다라는 그 교만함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지 않는 교만함을 버려야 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앞에서 말했던 바리새인들이 대표적으로 회개하지 않은 교만함을 품던 자들이었죠. 우리도 먼저 믿었다고 해서 여러분 안주하지 말고 항상 조심하고 항상 깨어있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영혼을 찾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라입니다. 드라크마의 비유를 보면요, 10개의 드라크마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 개의 드라크마를 잃어버렸을 때 찾는 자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8절을 보겠습니다. 8절입니다. 시작. 어떤 여자가 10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10개의 드라크마 중에서 한 개, 굳이 고작 한 개 잃어버렸는데도 불구하고 온 집을 다 돌아다니며 찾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뭘 이야기하고 싶으셨던 걸까요? 지금도 주님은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 하나의 드라크마, 하나의 아들을 찾기 위해서 열심을 다해서 찾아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주님과 같은 마음을 품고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열심을 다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배 열심히 드리고 말씀에 크게 아멘하고도 교회에만 머물러 있으면 여러분, 우리는 잃어버린 영혼을 찾을 수 없습니다. 주께서 잃어버린 영혼을 찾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처럼, 목자가 양을 찾기 위해 뛰어다닌 것처럼, 잃어버린 드라크마 하나를 찾기 위해 온 집을 뒤집어 엎어버리는 것처럼 우리는 찾으러 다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아버지의 마음을 품은 자의 모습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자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 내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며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함으로 마치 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있어 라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또 직분이 높아졌다고 교회 생활을 오래 했다고 해서 누군가를 정죄하거나 비난해서도 안 됩니다. 그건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이기에 우리의 과거의 모습을 잊어버리지 말고 나를 품어주시고 구원해주신 주님께 날마다 주님 앞에 회개하며 용서를 구하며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는 그 사랑을 전하며 과거에 나와 같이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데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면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 영혼들을 바라보며 주께서 잃어버린 그 영혼들을 우리가 함께 찾아낸다면 주께서 그와 함께 우리에게 그 기쁨의 잔치를 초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제게 바리새인과 같은 교만함이 있다면 회개하게 하시고 마치 나는 이미 의인인 것 마냥 누군가를 평가하고 정죄했더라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영혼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소외되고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을 가까이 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고 그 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믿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 말씀을 떠올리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먼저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내 마음 가운데에 바리새인과 같은 교만함이 있지 않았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치 나는 구원받은 것처럼, 마치 나는 다 아는 것처럼, 마치 나는 의인인 것 마냥 누군가를 평가하고 정죄하고 죄인이고 더러운 자들을 품지 않으려고 했던 내 모습이 있었다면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며 회개합니다. 주님, 예수의 마음이 더 내 안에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어렵고 소외되고 가난하고 사람 취급 못 받는 자들이 내 곁에 왔을 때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그들을 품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러하기 위해선 내 안에 예수의 마음이 충만히 임해야 됩니다. 주님, 내 안에 예수의 마음이 충만히 임하게 하셔서 주님, 나의 마음과 나의 시선이 다 예수밖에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셔서 주님, 잃어버린 영혼들이 어디에 있는지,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바라보게 하셔서 그 영혼들 가운데 가까이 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도 주님께 잃어버린 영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 땅 가운데 소외되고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주님, 그들을 찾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을 찾는 하나님의 성도들이, 그들을 찾는 교회들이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 없다면 내가 먼저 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먼저 그 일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음으로써, 주님께 인도함으로써 아버지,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갈 때 주님께 큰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온전히 그 일 가운데 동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앞으로도 이 말씀을 떠올리면서 적극적으로 뛰어다니며 잃어버린 영혼들을 발견할 수 있도록 주님, 더욱더 우리 마음 가운데에 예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께서는 이 땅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아버지께로 인도하기 위해 오셨고, 주가 오심으로 더러운 제가 자녀로 칭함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주님과 같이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다니며 품지 못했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때로는 바리새인과 같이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는 이유로, 이것저것 봉사를 많이 한다는 이유로 누군가를 정죄하고 비난했던 과거의 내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교만함이 틈타지 않게 하시고, 내게도 아버지의 마음을 충만히 부어주셔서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 열심히 뛰어다니는 목자의 모습이 내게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로만 주님의 기쁨이 되기 원한다는 그 고백을 하지 않게 하시고, 진짜 주께서 기뻐하시는 일, 한 영혼이 회개하고 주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는 축복의 통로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듣고 또 교회 밖을 나가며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분명하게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게 하셔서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성도들이 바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떠올리며 더욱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판에 온전히 새기게 하셔서 머리로 아는 말씀이 아니라 마음으로 알게 하시고 실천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분명하게 오늘 말씀을 들었습니다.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다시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갈 텐데 그 세상 속에서 이 말씀을 떠올리며 내 주변에 잃어버린 영혼들이 없는지를 찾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영혼들을 발견할 수 있는 눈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품게 하시고 주님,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의 마음이 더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내 안에 예수밖에 없게 하시고 예수로 충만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성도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